재순아, 재순이. 어, 지난번에 심었던 상추가 이렇게 컸습니다. 아, 예, 이번 주말에 삼겹살 한 점 해야 되겠습니다. 그죠? 음. 역시 가을은 코스모스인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코스모스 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린 시절 운동회가 얽힌, 가을 운동회에 얽힌 이야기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내년에도 이렇게 코스모스를 어, 가꿔볼 생각입니다. 예, 너무 아름답죠? 예, 지금까지 섬진강변에서 섬진강TV 박우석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